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뽕짝맨입니다. 즐거운 한 주가 드디어 시작이 되었습니다. 점심 맛있게 드시고요. 지난주에 여러분과 함께했던 라이브 방송에서 굉장히 <laughs> 좋은 곡들을 많이 소개를 해주시고 숙제를 너무 많이 내주셔가지고 좋은 곡들을 제가 하나씩 하나씩 또 분석을 해서 여러분께 또 함께 해설 방송 보여드려야죠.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곡은요, 그 라방 때, 실방 때 제가 들었던 노래들 중에서도 굉장히 충격적으로 정말 좋았던 곡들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여자야, 유현상 씨가 원곡자이시죠. 여자야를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때 실방 때 보셨던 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막 뭐 이렇게 놀라면서 노래를 들었던 기억이 있는데, 이게 이제 처음에 들을 때는 어떤 기술이라든지 보컬의 완성, 디테일 이런 것들에 제가 깜짝 놀랐다면, 그 이후에 이 곡을 분석하기 위해서 제가 두 번 듣고 세 번 듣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 이후에는 이 감성에 놀랬고요. 네 번 듣고 다섯 번 듣다 보니까 그냥 완전히 젖어들었어요. 그래서 이 노래를 듣다 보니 위로와 힐링의 음악 같다라는, 약간 엄마의 그 약손 같은, 정말 위로를 해주는, 나를 위로해주는 노래 같다라는 느낌까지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왜 영화 같은 경우도 그렇잖아요. 처음 볼 때, 그리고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볼 때마다 다른 느낌을 주는, 영감을 주는 영화들이 있습니다. 마치 그런 느낌을 받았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 곡을 함께 들으면서 감상평 그리고 해설 방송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여자야, 여자야, 너는 아직 모르지.
이게 지금 편곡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배경, 그러니까 백에 깔리는 음악들이 굉장히 어떤 풍부하면서도 다양하고 역동적인 울림이 있는 배경이 깔렸어요. 그랜드 피아노 소리가 쫙 깔리면서 더욱더 부드러운 감성으로 노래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첫 소절부터 여자야 하면서 이미 아 하는 감탄사가 절로 터져 나옵니다. 그죠?
한동안 못 본다고 잊혀지겠니? 하룻밤의 정도 아닌데
온 우주가 나의 행복을 망치려고 들어도 이 한 구절 노래를 들으면 뭔가 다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은, 뭔가 힘이 날 것 같은 느낌을 막 줍니다. 누가? 박서진 씨가.
가는 날은 말도 없이 온다는 기약 없이 그렇게 떠나갔지만
마이크를 아주 가까이 대고서 노래를 부릅니다. 이것은 어떤 마치 숨소리까지 다 들려주려는 듯한 의도가 있는 거죠. 적은 소리를 내더라도 감성을 전달해주겠다라는 가창자의 의도가 있는 겁니다.
돌아올 거야 여자야 약해지면.
이제부터는요, 노래가 반전이 이루어지기 시작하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절규와 외침, 기다려, 제발! 이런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 거죠.
간다는 말도 없이 온다는 기약 없이 그렇게 떠나가지 마.
아, 확 나를 한 번씩 놀래켜줘요. 그러니까 이미 저는 이 무대를 수차례 반복해서 보고 듣고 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선 이렇게 부른다라는 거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박서진 씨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 여기서 힘을 줘야지, 내가 더 줘야지 라고 생각하는 부분에 뭔가 확 소리를 밀어주면 헉 하고 다시 한번 놀래게 되는, 알면서도 놀래게 되는,
기다려야지 여자야 흔들리면 안 돼.
아, 이런 안 돼 하는 이런 부분.
여자야 여자야 너는 아직 모르지.
자, 지금 첫 번째 여자야, 두 번째 여자야, 그리고 세 번째 여자야, 네 번째 여자가 다 달라요. 같은 여자야지만 전부 다 부르는 느낌이 다릅니다. 첫 번째는 배경도 그랜드 피아노만 깔리면서 여자야 여자야 외쳤지만 두 번째부터는 점점 더 분위기가 고조되면서 가창자가 조금 더 간절하게 이야기를 하는 듯한, 호소하는 듯한 느낌을 아주 미묘한 차이를 통해서 주고 있어요.
약해지면 안 돼. 약해지면 안 돼.
자, <laughs> 역시 정말 이런 것들은요, 제가 볼 때는 하루 이틀 만에 뭐 몇 달, 몇 년을 해서 완성이 되는 무대가 아닙니다. 할 수 있는 내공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것은 이 정말 어려운 환경 속에 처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진심과 사랑, 애정을 가지고 노래를 멋지게 불러냈던 꼬꼬마 박서진이 장성해서, 그쵸? 오래된 나무들이, 오래전에 심어놓은 나무들이 이제는 울창한 산이 된 겁니다. 여러분은 넋을 잃고 그 산을 바라보면서 오늘 살아가시는 거예요. 위로, 치유. 위로와 치유가 필요한 시대 아닙니까? 옛날에는 사람이 몸이 망가지면요, 병이 나면 산으로 들어갔습니다. 그죠? 산천 진기를 일깨워서 치료가 된다고 믿었기 때문이에요. 박서진의 노래는 그런 힘이 있습니다. 박서진의 목소리에는 사람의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산과 같은 힘이 있는 것 같아요. 여자야, 여자야, 너는 모르지. 울고 있구나, 여자야. 약해지면 안 돼. 읊어준, 나한테 이야기해주는 것 같은 느낌. 나를 위로해주는 것 같은 느낌. 그런 음의 아주 미묘한 표현력을 더해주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겁니다. 약해지면 안 돼. 흔들리면 안 돼. 나에게 해주는 듯한 이야기. 내 귓가에 와서 속삭여주는 듯한 느낌이 우리의 마음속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감정이 같이. 그러니까 힘든 일이 있으면 박서진의 노래를 들으면서 어때요? 위로. 그래서 제가 주접이 풍년 방송 저도 봤지만 후기 방송 여러분 굉장히 많은 분들이 눈물을 흘리시거든요. 그럼 진짜 말 그대로 울다가 웃다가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반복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은요, 그 가수와 함께 감정을 공유하지 못하면 일어나기가 힘든 일입니다. 우리는요, 공감 능력이라는 게 있거든요. 보통의 사람들은. 그런데 그것에 대한 깊이가 차이가 있어요. 사람마다. 이 사람과는 더 깊이 공감, 그렇지 않겠습니까? 생판 모르는 남과 나를 위로해주고 나를 치유해주던 사람과의 공감은 어느 정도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박서진의 노래를 통해서 위로를 받고 산을 가는 것 같은 그런 노래를 여러분 함께 들었기 때문에 박서진의 노래를 들으면 자꾸만 눈물을 흘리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노래를 들으면서 앞서 시작할 때 말씀을 드렸지만 처음에는 기술에 놀랬고 두 번 놀래. 나중에는 저도 그냥 그때부터는 빠져드는 거예요. 아, 이런 이야기구나. 위로와 힐링의 음악이었다.
이번 탐험은 이렇게 박서진이라는 울창한 산이 여러분에게 주는 위로를 같이 들은 걸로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좋은 노래를 여러분께서 소개해 주셔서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또 여러 가지 숙제에 <laughs> 좋은 노래 많이 소개시켜 주셨잖아요. 그 노래를 또 분석하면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난 라이브 방송 때 굉장히 많은 분들이 호응을 해주시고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한 50명이나 오면 또 성공이다 싶었는데 훨씬 많이 와주셨잖아요. 몇백 명이나 와주셨는데 같이 음악 듣는 과정, 여러분과 좋아하는 음악과 좋아하는 가수의 노래를 함께 듣는다는 것은 굉장히 크나큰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시간을 또 한번 가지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이번 주말 정도 어떠세요, 여러분? 저는 뭐 토요일 정도면 좋을 것 같은데 토요일 한 10시나 뭐 이 정도? 뭐 이렇게 저녁에 모든 할 일을 마무리하시고 저와 편하게 뭐 맥주를 한잔 하면서 들으셔도 좋고, 누워서 이렇게 엎드려서 침대에서 함께 들으셔도 좋고, 그런 힐링의 음악을, 박서진 씨의 음악을 함께 듣는 시간 또 마련해 보려고 하는데요. 뭐 참석해 주실 수 있는 분들은 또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면 이번 주말 정도에 제가 방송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한 편 정도 제가 또 방송할 수 있으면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점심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